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네, 드디어 만나보는 이십육 년의 첫 일반 공모주 덕양에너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추를 과연 잘 꿰 수 있을 것이냐 조금 헐렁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크게 선호되지 않는 수소 섹터이기도 하고요. 같이 알아볼게요. 회사는 부생수소를 고도의 정제 공정을 통해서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고순도 산업용 수소로 전환, 생산을 하는 수소 정제 전문 기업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개질수소, 부생수소, 수전해. 이 중에 부생수소는 석유화학 공정이나 제철 공정에서 화학 반응에 의해 부수적으로 생산되는 수소를 얘기하고요. 이 부생수소를 산업용 수소로 전환을 할 때 폐가스를 활용하는 거라 수소 생산을 위해 추가 설비 투자 비용이 없어서 저렴하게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순도로 정제하는 공정은 무조건 필요한 거죠. 그걸 해주는 회사가 덕양에너젠인 거고요. 이런 고순도 산업용 수소는 정유, 석유화학, 그리고 뭐 반도체 산업 전반의 필수 공정가스로 활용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수소 안에 불순물이 섞여 있으면 품질 불량과 수율 저하, 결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고도의 정제 기술력이 요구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부생수소를 사와서 직접 가진 정제 설비로 거의 백 퍼센트 수준의 깨끗한 수소를 만들어서 산업용으로 파는 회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안정적으로 원재료 조달이 되고 있는지, 정제를 통해서 생산은 잘 이루어지는지, 고객사는 탄탄한지 요 위주로 좀 살펴보면 되겠죠. 자, 원재료 쪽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부생수소를 활용하는 구조에서는 기본적으로 대형 정유, 석유화학 시설과의 파이프라인 설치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강력한 진입장벽으로 작용을 합니다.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주고받게 되거든요. 그리고 수소는 운송 비용 자체가 크기 때문에 지역 산업 단지별로 형성이 된 과점 시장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덕양에너젠은 특히나 여수, 군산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대기업 계열의 기업들과 장기 공급 계약을 바탕으로 부생수소를 공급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수급이 되고 있고요. 이는 공정의 연속성을 확보함과 동시에 저장이나 운송에 따르는 물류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원재료 수급에서부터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국내에서 부생수소를 활용해 산업용 수소를 생산하는 시장은 덕양에너젠을 포함한 상위 세 개 업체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이십사 년 기준 덕양에너젠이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상위 네 개사 중에는 삼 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자, 근데 회사는 경쟁업체 대비해서 원재료 수급의 안정성 측면에서 더 뚜렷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기는 합니다. 원재료를 두 가지 종류로 공급을 받고 있거든요. 가성소다 씨에이 공정에서 발생을 하는 부생수소, 그리고 엔씨씨, 나프타 크래킹 공정에서 부산물로 생산이 되는 부생수소. 이 중에 회사가 주로 활용을 하는 것은 가성소다 제조업체로부터 공급을 받게 되는 부생수소입니다. 반면에 국내 대부분의 업체들은 대부분 엔씨씨 기반이나 피디에이치, 프로필렌 기반을 쓴다고 해요. 자, 최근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느냐? 중국에서 엔씨씨와 피디에이치 설비를 집중적으로 증설을 하면서 공급 과잉 이슈가 불거졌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업체들의 가동률 하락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엔씨씨나 피디에이치 부생수소를 기반으로 하는 업체들은 원료 수급이 불안정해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덕양에너젠은 씨에이 부생수소를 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급이 가능하고 가격 변동폭도 비교적 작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아래 그림을 참고해서 보시면 회사는 한화솔루션, 엘지케미칼, 롯데 이네오스 화학 등으로부터 원료를 공급을 받고 있고 이십사 년 매입 비중 기준으로 구십이 퍼센트 정도를 씨에이 부생수소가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급받은 부생수소를 압력 변환 흡착 피에스에이, 뭐 디옥소, 드라이어 이런 거 비롯한 자체 설비와 정제 기술력을 기반으로 고순도 수소로 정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여수 군산 지역을 중심으로 수소 생산 공급 인프라를 확보를 했고 울산까지 또 확장을 하고 있거든요. 울산 공장은 이십육 년 하반기에 상업운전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이 울산 공장 진출을 통해서 국내 최고 수준의 수소 생산 캐파를 확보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넘어가서 주요 고객사를 보면 에어리퀴드, 지에스칼텍스, 한화솔루션, 롯데케미칼, 한국바스프 등 대형 화학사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통 이 산업은 삼에서 십 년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매출 기반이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 걱정되는 거, 앞에서 얘기했듯이 중국의 에틸렌 과잉 공급으로 국내 석유화학 산업이 구조조정을 겪고 있거든요. 전방 산업이 위축이 되면 그만큼 산업용 수소 수요가 줄어들게 되니까 리스크인 거죠. 그나마 덕양에너젠이 다행인 것은 에틸렌, 프로필렌 같은 기초 유분을 생산하는 upstream보다는 스페셜티 제품을 생산하는 downstream 업체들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런 스페셜티 제품들은 고객별로 용도별로 원료가 다 다르고 레시피도 복잡해서 중국 업체들로 공급처를 전환하는 데에는 장벽이 존재한다고 하거든요. 따라서 중국발 과잉 공급이 downstream 업체들한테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제한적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석유화학 시장의 침체 영향은 제한적이다라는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고객사별로 제품별로 매출 현황을 첨부했더라고요. 스페셜티 제품향으로는 영향이 거의 없고 범용 제품향으로는 일부 매출이 감소하긴 했다 확인하면 되겠고요. 뒤에서 다시 얘기하겠지만 회사 연결 기준 매출 역시 이십이 년 천백이십이억 원에서 지난해 천삼백칠십삼억 원으로 우상향하긴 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이 설득력을 갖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하고 가면 덕양에너젠은 씨에이 부생수소 기반의 원재료 수급의 안정성, 그리고 국내 최대 수소 생산 capa를 확보했다는 거, 뭐 top tier 고객사들과 장기 계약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쟁력과 진입장벽을 높이고 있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기본적으로 부생수소를 정제하는 것뿐 아니라 에스엠알 방식에서도 타 경쟁사 대비 실질적인 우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steam methane reforming의 약자로 천연가스를 고온의 수증기와 촉매로 반응시켜서 수소를 얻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온, 고압 조건에서의 연속 운전이나 뭐 경제성 확보를 위해서 되게 복합적인 역량이 요구되는 분야예요. 특히나 단순히 플랜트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런 여부보다는 실제로 사업 수행 경험과 효율적인 운영 역량이 성패를 좌우하는 산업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회사가 실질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덕양그룹 시절에 국내 최초의 민간 에스엠알 수소 상업 공급 프로젝트를 기획 시행한 바 있거든요. 전체 기획, 설계, 인허가, 시공, 시운전, 상업 운전까지 모든 과정을 현재 덕양에너젠의 김기철 대표이사가 직접 총괄을 했습니다. 이는 기술 이해도뿐 아니라 프로젝트 전주기 경험, 이피씨, 운용 역량 증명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종속기업인 지금 민컴퍼니는 당시의 실무자들을 중심으로 별도 엔지니어링 법인을 설립한 건데요. 이를 통해서 내부 엔지니어링 역량까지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 수소 생산 공장의 이피씨까지도 가능한 회사다. 이런 경쟁력을 바탕으로 에스오일이 추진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석유화학 신증설 프로젝트, 샤인 프로젝트의 단독 수소 공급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합작기업인 케이엔디 에너젠을 통해서 낙찰된 건데요. 이는 에스엠알 역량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샤인 프로젝트가 회사를 퀀텀 점프 시켜줄 것이냐 아니면 돈 먹는 하마가 될 것이냐, 양날의 검이라는 평가가 계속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뜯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샤인 프로젝트란 에스오일이 울산에 진행하고 있는 국내 역사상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시설 구축 사업입니다. 이게 완공이 되면 에틸렌, 프로필렌 이런 석유화학의 기초 소재가 대량 생산될 예정이에요. 덕양에너젠은 에스오일이 제품을 생산할 때 쓸 수소가스를 공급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덕양에너젠이 직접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게 아니라 케이엔디 에너젠을 통해서 수소 단독 공급자로 선정이 됐다고 했었죠. 케이엔디 에너젠은 덕양에너젠과 극동유화가 각 삼십억 원씩 출자를 해서 설립한 공동기업입니다. 어, 앞에서 인프라가 울산까지 확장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케이엔디 에너젠이 울산 온산공단 내에 샤인 프로젝트용 수소 공급을 위한 신규 설비를 건설하고 있는 거거든요. 생산 capa는 시간당 약 구만 이천 세제곱미터의 가스 유량이 가능한 정도. 이는 덕양에너젠 기존 capa보다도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이 프로젝트가 본궤도에 오르게 되면 회사의 외형 확장과 value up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거죠. 자, 근데 반대로 우려의 목소리가 큰 이유는요. 샤인 프로젝트가 목표로 하는 석유화학 시장의 상황입니다. 정부가 강도 높은 탄소 감축을 선언하기도 했고, 그리고 중국산 저가 제품 공세 때문에 나프타 분해시설인 엔씨씨 감축, 이런 강도 높은 구조조정 진행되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 같은 상황에 추진이 되는 샤인 프로젝트는 정부 정책에 역행한다라며 곱지 않은 시선을 받는 것도 있어요. 이에 따라 정부가 칼을 빼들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에 대해 에스오일은 정상 가동에 나선다는 계획이지만 업황 둔화나 정부 정책에 맞물려서 양산 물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케이엔디 에너젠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행인 점은요. 케이엔디 에너젠은 이 같은 변수에 대응하기 위해서 나름의 준비는 했다는 겁니다. 먼저 물량 감축에 대비하기 위해 에스오일과 계약 시에 최소 공급 물량에 대해 협의를 했습니다. 만약 계약 체결 당시에 명시한 최소 공급 물량보다 납품 물량이 감소하게 된다면 케이엔디 에너젠은 일정 수준의 운영비를 보전받을 수 있다. 그리고 샤인 프로젝트의 완공이 지연돼서 케이엔디 에너젠에게 원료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시에는 해당 사업의 고정비 수준을 보전받을 수 있는 약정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덕양에너젠의 재무 상황이 흔들릴 정도로 막 어려워질 위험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전방산업 상황이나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따라서 실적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은 있다는 거, 약간은 불확실성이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수소 쪽이라 기본적으로 크게 끌리지 않는데 회사가 내세우는 대표 성장 동력인 샤인 프로젝트의 정책 리스크, 석유화 구조조정에 따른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영향이 또 제한적이라고 하더라도 전방산업 업황 악화로 인한 매출 감소 위험까지도 안고 가야 되는 상황이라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장기적으로 뭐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업체가 되겠다고 주장은 하고 있지만 말이죠.
자, 실적 점검할게요. 이십사 년 기준 매출 천삼백칠십사억 원 정도, 순이익 삼십억 원대를 기록하면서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삼 분기 누적 매출은 천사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사십이억 원으로 작년 같은 시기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외형 성장이 정체된 거 아니냐는 우려가 이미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수익성도 불안 요소로 지목되는데요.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영업이익률은 사 점 영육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러면 에스피지 수소나 창신화학, 어프로티움 이런 경쟁사로 꼽히는 업체들을 크게 밑도는 수준입니다. 표를 보시면 이십사 년 기준 덕양에너젠의 영업이익률이 상대적으로 가장 낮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유가 뭘까? 수소 공급 방식의 차이가 영향을 줬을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수소 공급 방법에는 크게 파이프라인과 튜브 트레일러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파이프라인은 인접한 산업단지 내에서 대형 고객사에게 실시간으로 공급을 하기 때문에 비용 효율성과 공급 안정성이 높습니다. 많은 수소를 공급할 수 있어서 안정적으로 마진을 확보할 수 있지만 근데 자본 지출이 필요하고 꾸준한 고정비 투입이 이를 상쇄해버리게 돼요. 그리고 장기 계약 위주로 판매하기 때문에 판매 단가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반면에 튜브 트레일러는 소량의 수요처 또는 수소 충전소 같이 장거리 고객들에게 납품이 가능합니다. 운송량에는 한계가 있어서 매출 규모 자체는 작지만 단가를 공급업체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진율을 상대적으로 쉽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덕양에너젠은 파이프라인의 방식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반면 어프로티움은 이백 대 넘는 튜브 트레일러를 보유하고 있고 창신화학도 튜브 트레일러 위주의 사업자고요. 에스피지 수소는 덕양에너젠과 비중이, 비중이 유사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어프로티움과 창신화학의 수익성이 높은 것으로 봐서는 아마 이 판매 방식에 영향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도 튜브 트레일러의 비중을 계속 높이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요. 덕분에 지역 외의 장거리 고객들까지 포섭하면서 고객사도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향후에 수소 출하센터를 더 확장해서 튜브 트레일러의 비중을 더 늘리고 수익성을 더 개선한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공모자금의 일부는 여기에 투입될 예정이라고 해요. 아무튼 그래서 덕양에너젠은 수소의 생산뿐 아니라 저장과 운송까지 어우르는 수소산업의 upstream과 downstream을 모두 책임지는 기업이다. 하, 덕양에너젠 뭐 엄청 매력적이진 않은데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들이 많아서 얘기하느라 기빨리게 하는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공모가 어떻게 산정했는지 볼게요. 가치평가 방식으로 이브이 에비타를 썼는데요. 감가상각 전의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value를 평가하기 때문에 감가상각의 규모가 큰 장치산업에서 주로 쓰이는 지표입니다. 산업용 가스 제조 및 공급업은 대규모의 설비 투자가 필수적인 탓에 감가상각비의 부담이 크다는 논리인 거죠. 자, 비교 기업으로는 제이엔케이 글로벌과 효성중공업을 최종 선택했고요. 이들의 평균 이브이 에비타 배수 삼십 점 삼이 배를 계산했습니다. 좀 높게 나왔네요. 주당 평가가액을 산출할 때는 이십오 년 삼 분기 연환산 에비타 약 백 점 오억 원 정도를 적용을 해서 만 삼천이백팔십오 원을 산출했고요. 여기에 할인율 삼십육 점 영이 퍼센트에서 이십사 점 칠삼 퍼센트 적용, 최종 밴드 팔천오백 원에서 만 원을 제시한 겁니다. 자, 느끼셨겠지만 공모가 산정 로직에 대한 논란도 엄청 큽니다. 일 번, 이브이 에비타 모델을 선택한 것은 약점을 가리기 위한 카드다. 설비 투자 비용이 큰 것은 맞아요. 실제 올해 삼 분기 연환산 기준으로 유무형 자산 상각비가 약 삼십삼억 원 정도 잡혔습니다. 자, 근데 덕양에너젠에는 맹점이 있습니다. 감가상각비는 보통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제하기 전에 영업이익으로 따지겠다는 논리인 건데, 회사는 실제로 상각비 규모랑 맞먹는 유무형 자산 취득 비용이 실제로 나가고 있거든요. 회사가 성장 단계에 있다 보니까 설비 유지나 보수를 위한 현금 투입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이브이 에비타 모델은 상각비를 이익으로 환입시켜주긴 하지만 유무형 자산 취득에 투입되는 비용 유출 아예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수익성을 보여주는 데에 있어서 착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브이 에비타 지표는 영업 외의 손익은 아예 배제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덕양에너젠은 합작법인으로 인한 지분법 손실을 안고 있어요. 이게 당기순이익을 갉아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브이 에비타에서는 이런 영업 외의 손익은 아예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마이너스 요인을 차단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두 번째 논란, 피어 그룹 선정부터 부적절하다. 효성중공업은 변압기, 차단기, 감속기 이런 전력 설비와 주거시설 건설이 사업의 양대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소 모빌리티 인프라 구축을 위한 충전소 사업을 영위하긴 하지만 실적 기여도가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 상승의 배경은 전력산업의 슈퍼사이클 진입 덕분이었죠. 에이아이 기술의 확산으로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고 전력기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그래서 주가 상승의 주된 요인은 덕양에너젠의 펀더멘탈과는 교집합이 없다라고 보입니다. 제이엔케이 글로벌도 결이 약간 다른데요. 수소 관련된 사업자기는 하지만 정유 및 석유화학 플랜트의 핵심 설비, 산업용 가열로 제조가 매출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에 대해서 덕양에너젠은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설명을 하죠. 유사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은 제한적이고 경쟁사는 대부분 비상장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냥 수소 value chain 내에 있는 회사까지로 확장을 했다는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국내 대표적인 수소 관련주들을 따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구체적인 사업 내역을 보시면 전부 다 다르긴 하지만 덕양에너젠이 upstream과 downstream을 모두 커버하기 때문에 생산과 수송까지 같이 영위하는 회사들을 비교해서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두산퓨얼셀, 제이엔케이 히터, 최근에 상장한 원일 티앤아이 정도가 되겠네요. 두산퓨얼셀은 근데 사실 수소 연료전지 중심이라 이 수소 연료전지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비상 전원용 에너지로 주목을 받게 되면서 크게 오른 바가 있기 때문에 성격이 좀 달라서 직접 비교 대상으로 삼기엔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매출 규모가 비슷한 제이엔케이 히터 대비해서는 시총이 이미, 어, 덕양에너젠이 너무 높고요. 매출 규모도 훨씬 적지만 수익성이 높아서 순이익의 규모는 훨씬 큰 원일 티앤아이에 비해서도 덕양에너젠의 시가총액은 이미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 메리트는 좀 떨어진다라고 봤어요. 이게 첫 종목이라 좋은 가격에 좋은 종목에 출격을 해줘야 올해의 분위기를 좀 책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헐렁한 첫 단추. 자, 그렇다면 기관들은 어떻게 평가했을지 한번 볼까요? 경쟁률은 육백오십 점 일사 대 일, 이천삼백이십이 개의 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참여 건수 이천삼백 건 이상이면 최근 종목들하고 비교했을 때 많은 편이기는 하거든요. 이십육 년의 첫 번째 종목이라 적극 참여하지 않았나 싶네요. 시장의 유동성도 여전히 풍부한 것 같고. 가격 분포표 보겠습니다. 모두 상단 이상을 써냈습니다. 그래서 꼼짝없이 공모가는 상단인 만 원으로 확정이 됐고요. 다만 확약은 높진 않습니다. 건수 기준으로 십오 점 칠일 퍼센트, 수량 기준 십사 점 삼팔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게다가 대부분은 십오 일 단기 확약으로 분포가 되어 있죠. 기관들도 단기로 접근하려는 전략인 것이 분명합니다. 자, 최근 종목들 중에서 리브스메드랑 비슷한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확약은 리브스메드가 최종적으로 사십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덕양에너젠도 뭐 비슷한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올해부터는 기관의 최종 확약이 사십 퍼센트에 못 미치면 주관사가 인수해서 육 개월 동안 의무 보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소 사십 퍼센트는 맞추지 않을까 싶네요. 자, 넘어가서 공모 개요 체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만 원으로 확정이 되면서 공모 금액은 칠백오십억 원, 시가총액은 약 이천사백칠십구억 원, 다소 사이즈 있는 청약이 되겠습니다. 청약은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 이틀간 진행되고요. 환불은 이틀 만에 바로 되겠고요. 상장은 일월 삼십일 단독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청약 가능하고요. 최소는 이십 주, 증거금 오만 원 준비하셔야겠죠. 아이고, 증거금 십만 원 준비하셔야겠죠.
자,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구십 퍼센트, 구주 매출 십 퍼센트 정도로 진행이 되는데요. 구주 매출의 주체는 김기철 대표와 이정민 전 감사의 물량입니다. 임직원들이 이번 기회에 주식을 팔고 수익 실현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구주 매출의 비중이 아주 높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상장일 유통 물량 체크하겠습니다. 상장 주식 총수의 삼십이 점 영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백구십사만 사천사백칠십팔 주는 상장 당일에 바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 금액으로는 약 칠백구십사억 원, 가볍진 않아요. 근데 기존 주주의 비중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상장일 유통 물량의 오 점 오구 퍼센트 정도 수준. 어, 대부분 김기철 대표이사를 포함한 특수관계인이 주식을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단점들을 이런 유통 구조로 약간은 상쇄시키는 면이 있기는 해요. 전략적으로 짜고 들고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확약이 사십 퍼센트 딱 잡힌다면 유통가능 금액은 약 오백십칠억 원 수준까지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아주 부담스러운 사이즈도 아니기 때문에 수급이 죽지 않은 상황에서는 수익 구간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자, 유상증자 발행 내역 통해서 기존 주주의 단가 추정해보면 사천오백 원, 팔천육백오십사 원 요 정도 수준이라 기존 주주의 단가는 모두 공모가인 만 원보다는 아래이긴 하고요. 하지만 비중이 워낙 낮다 보니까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정도입니다. 자, 여기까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단점은 수소 섹터고 고평가 논란에 그리고 샤인 프로젝트 관련한 정책 리스크, 또 석유화 구조조정에 따른 매출 감소 리스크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거, 요게 단점이 되겠고요. 그래도 장점은 신규주의 수급이 여전히 좋다는 거, 세미파이브와 리브스메드 이런 무거운 종목들까지 다 해서 최근에 손실을 줬던 종목이 없었고 얼마 전에 미래비전 삼 호랑 스펙 합병했던 엠비알 모션이 상장 당일 상한가에다 여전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로봇 섹터라서 그렇습니다만 신규주 상장일의 수급이 아직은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다른 단점을 유통구조로 약간 커버를 하고 있었어요. 기존 주주의 비중이 매우 낮다 보니까 사이즈 부담은 최종적으로 확약이 사십 퍼센트 위로 잡힌다면 꽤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단독 상장 환불 이틀이라 이자 부담도 덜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공모주로서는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하다. 패스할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겠습니다. 엔에이치와 미래 배정 물량은 똑같아요. 구십삼만 칠천오백 주, 균등은 사십육만 팔천칠백오십 주가 되겠고요. 수수료는 둘 다 이천 원이고 최소 수량은 이십 주고요. 당일 개설 후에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기본 등급의 청약 한도 한번 봐주세요. 엔에이치는 삼만 주, 증거금으로 일억 오천만 원, 미래는 구만 이천 주, 사억 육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배정 물량은 같은데 한도가 미래가 훨씬 높기 때문에 딱히 미래가 유리하진 않을 것 같으네요.
자, 균등부터 예상을 해보자면 청약 건수 사십삼만 건 정도를 예상을 해봤고요. 이때 균등은 이 점 일팔 주, 두 주 또는 세 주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증거금은 십삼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이때 비례 경쟁률 이천칠백칠십삼 대 일입니다. 비례 한 주를 안전하게 받기 위해 필요한 증거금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라이브에서 좀 정확하게 파악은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엔에이치의 일억 오천으로 삼만 주 청약 시, 풀 청약 시의 기대 수익 계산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균등은 두 주, 비례가 열한 주 가능하다면 배정 금액은 십삼만 원이 되겠고요. 어, 기대 수익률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잡았습니다. 첫 종목이니까 뭐 비교적 가벼우니까 기대를 높이는 것보다는 가격 부담이 좀 있기 때문에 적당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육만 오천 원, 팔십 퍼센트 기준 십만 사천 원, 이틀치 파킹 이자는 약 만 육천육백팔십팔 원, 마통 이틀치 이자는 약 사만 천구십오 원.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이자보다는 참여를 하는 게 나은 선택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수요 예측 결과가 너무 늦게 나오는 바람에 영상을 오늘 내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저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고 수요 예측 결과만 기다렸어요. 그럼 내일 라이브에서 더 반갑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푹 쉬세요.